피씨방 가자.
가자.
야, 뭔 피씨방이야 주말에.
아, 그냥 가자.
가자. 피씨방. 아. 와, 진짜 예쁘다.
이쁘냐?
이쁜 거지 이 동네.
야, 내가 화장 안 해도 내가 더 예쁘겠다.
그건 뭔 헛소리야.
야, 이거 봐라 이거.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완전 예쁘구만. 아, 야, 앞에다 이게?
야, 이게 뭐가 예뻐? 왜?
미쳤어?
왜?
미친 거지 너. 어? 야, 야, 김민아.
야, 뭐 나가.
뭐 하는 거야? 야, 꺼, 꺼.
야, 왜, 왜? 왜 임마?
아니, 너 피씨방까지 와서 이럴 거야? 아, 왜 계속 쓰냐고, 제발 좀.
왜? 아, 내버려 둬.
오, 아냐, 너희가 생각한 정도는 난 내가 컴퓨터를 끌 수 있는데.
차가운 말보다 비스코치 말보다 너와 나의 그린 라이트가 보기 좋아. 어, 물론 너도 처음부터 악당은 아니었잖아. 윗세대게 받았겠지 위험한 영향력. But 양옆에 친구들 끼고 알려. 우린 그들과 다른 영향력을 위해 달려. 못 말려. We move chillin' crowd we can make better do it.
Yeah. 기가 막힌 페이크 좋아요 북 메시지 친구 거기엔 디스크만 가득한 걸 리얼 소문이 무섭다는 걸 모르지 아마 와전된 소문 의문이 들지만 어쩌겠어 자존심 양심 없는 의심 많은 친구 근데 사이코처럼 자존감은 멋없긴 하자 오지랖과 동시에 펼쳐진 선동사회 악 쓸데없는 사이버 폭력 싹 다 비켜.
오, 아냐, 너희가 생각한 정도는 난 내가 컴퓨터를 끌 수 있는데.
Yeah, uh. 난 술 담배 게임만 하는 중학생 친구들은 어제 했던 게임 이야기뿐이네. 밤늦게까지 눈이 시뻘개져서 안색을 보니 다들 지쳤네 벌써. 이봐, 게임을 하지 말라는 건 아냐. 대화의 폭을 넓혀보란 말야.
야, 훈아, 너도 같이 그냥 게임 시작해.
어, 친구 꼬드기지 말고 너나 실컷 해.
이 게임에 다 지르는 어머니의 용돈, 인간 중독보다 심한 게임 중독. 그만 좀 하라는 엄마의 잔소리라고 생각하면 그건 헛소리. 방심하다 한심한 걸 보기 싫으면 결심해. 엄마 속 안 속이겠다고. 지금까지 내가 한 얘기 들었다면 어서 컴퓨터 꺼 right now.
오, 아냐, 너희가 생각한 정도는 난 내가 컴퓨터를 끌 수 있는데. 주역되고 승급하고 제압하고 캐리하고 부모님 안부를 묻고 한 달을 리폰 먹어도 연예인들 바뀌어진 거 사이트에 악플 달고 내 잘못 아니란 듯이 맞고서 들어가주고. 제발
We move chilling crowd, we can make better do it.
날 좀 가만히 둬.
쓸데없는 사이버 공격 싹 다 비켜.
난 내게 잘못한 것 하나
대화의 폭을 넓혀보란 말이야.
어서 come to talk right now.
없는데.
아우!